오늘은 화염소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화염소서 하나 만들었거든요. 한번 야무지게 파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횃불도 쉽다고? 와, 뭐야, 화염기술 2에 마법부여 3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쓰는 거라고. 이게 마법부여 5가 나온 건데 인첸소서가 쓰는 겁니다. 매직 같은 경우에는 화염기술 3에 마법부여 3까지 나와서 6 인첸이 나오는데, 레어 같은 경우에는 화염기술 2에 3 마법부여 5 인첸까지 나옵니다. 이것도 시세가 있는 거니까 확인해보세요. 여러분들 화염소서로 횃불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화염소서 횃불 근데 쉽다고 하던데, 일단 static으로 절반 깎고. 와, 데미지 뭐야? 듀리엘 컷 뭐야? 뭔가 엄청 쉬울 것 같은데요? 일단 죽지 않도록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듀리엘 형 어딨어? 여기 있다. Static 써주고. 우와, 잠깐만요. 일단 몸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컨트롤을 좀 해야 돼요. 와, 근데 저거 뭐야, meteor 데미지 진짜 세다. 이번에는 릴리트 누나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릴리트 누나 어딨어? 여기 있다. 이게 용병이 안 죽게 몸빵을 해야 되는데 거봉을 좀 많이 빨고, 죽었다. 그래도. 야, 그래도 meteor 데미지가 진짜 세서 쉽게 잡네요. 자, 갑니다. 메피스토는 마지막에 잡고 나머지부터 한번 잡아볼까? 야, 메피부터 잡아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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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뭐 어디 걸치기 할 데 없나? 어차피 static 안 들어가요. 일단 이 친구 마지막에 잡을게요. 안 될 것 같고 이쪽으로 와서 바알부터 잡읍시다.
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
아니, 야, 나 때리지 말고 용병 죽었네? 하지만 너 따윈 내가 이긴다. 오케이, 바알 컷. 자, 일단 바알은 잡았고 디아블로까지. 근데 내가 볼 때 히드라가 그렇게 필요한 것 같진 않은데, 그냥 메테오랑 파볼이 더 센 것 같은데. 갑시다. 메피스토까지. 어딨어? 빙빙 돌면서 meteor만 떨구라고요? 이런 느낌인가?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잡았습니다. 이게 뱅뱅 돌면서 화염무구를 쓰려고 하지 말고 히드라랑 meteor로 잡는 게 좋은 것 같네요. 자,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타코야키 장인님 거 미확인 횃불 감별해보도록 할게요. 화염소서로 처음 딴 건데 무조건 소서 으뜸 횃불 나올 겁니다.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소서 으뜸!
와, 강령술사 20, 10. 저는 순간적으로 강령술사 오르뜸 나온 줄 알았습니다. 이거는 좀 아깝네요. 여러분들, 디아블로가 성역을 침공했습니다. 자, 화염소서로 한번 우버디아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니 왜 이렇게 세? 아니 뭐야, 녹아버렸어. 아니 진짜 데미지 자체는 이게 진짜 화염소서가 말도 안 되게 강하네요. 자, 으뜸 애니창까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20! 와, 19, 15, 7. 이거는 능력치 저항은 나쁘지 않게 나왔는데 아쉽게 경험치 획득량이 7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나눔하도록 할게요. 와, 구교봉 나왔다. 요거는 이제 모든 저항 35에 마법 피해 감소 13까지 나옵니다. 모든 저항 35 나오면 시세 있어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35! 와, 모든 저항 29. 이거는 이제 모든 저항 35가 나오면 업그레이드해서 방어력이 800에서 1034까지 나오는데 제가 끼고 있는 게 지금 오르뜸입니다. 모든 저항 35에 마법 피해 감소 13, 거기에 방어력이 1034 여기까지 나와요. 나중에 모든 저항 35짜리 주우시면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와, 데몬헤드다. 여러분들 카생 34판 만에 안다 뚜껑 나왔습니다. 이거는 용병 뚜껑이라 에테로 나오면 비싸요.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흐리테. 너무 선명해. 이거는 라읍이 10까지 나오고 힘 30에 방상이 150까지 나오는데 그래도 이거는 라읍 으뜸 나왔네요. 다음에는 반드시 에테 안다 뚜껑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윙드엑스? 여러분들 윙드엑스도 쓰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투척무기인데 에테로 나오면 써요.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흐리테. 너무 선명해. 이거는 증댐이 210까지 나오는데 에테로 나오면 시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카생 50판은 끝났고 이제 바알 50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화염소서가 바알로 날 때 개사기네요. 몹들 나오자마자 죽거든요. 보여줄게요. 몹들 나오자마자 그냥 녹습니다. 바알로 날 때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바알 잡는 것도 보여줄게요. 바알도 개빠릅니다. 메테오 떨어지면서 화염구 날리면 그냥 끝이에요. 와, 골문 파괴 정수까지. 바알런 50판에서도 한번 야무지게 득템해보도록 합시다. 와, 페이지 블레이드 뭐야. 여러분들 바알 3판 만에 페이지 블레이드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구라세 신라세 둘 중에 하나가 나오는데 신라세 같은 경우에 퀄리티 레벨이 87이거든요. 바알 같은 경우에 퀄리티 레벨이 99이기 때문에 신라세가 나옵니다. 푸른 사슬이 나와야 신라세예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푸른 사슬! 와, 푸른 사슬 나왔습니다. 푸른 사슬 같은 경우에는 13레벨 성역 오라까지 나오고 증댐이 270에 모든 능력치가 10까지 나옵니다. 이거는 보통 킥드렉신이 사용하거든요. 이거는 아쉽게 옵션은 좀 낮게 나왔네요.
기차 타고 가는데 풍경 속에서 방송 들으면 기묘하게 좋다고? 오, 뭐야, 엘드리치 뭐야. 성채 11판 만에 엘드리치 오브 나왔네요. 자, 까보도록 할게요. 소서리스 3스킬에 번개 20에 화염 20에 마력이 30까지 나옵니다. 하나, 둘, 셋. 3스킬? 와, 또 2스킬이야. 이거는 맨날 2스킬이야. 여러분들 니흘라탁이 오랜만에 공포 영역이 나왔는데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니흘라탁 찾을 때 기둥으로 찾는 분들이 있는데 그림으로 찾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눈이 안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라타기가 없는 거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도 눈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쪽에도 없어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여기 첫 번째 칸 있죠. 이 가운데 기둥 첫 번째 칸에 눈이 그려져 있으면 여기에 라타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두 번째 칸이죠. 두 번째 칸은 아니에요. 첫 번째 칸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야, 이 눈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야 라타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5시 쪽에 라타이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됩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 번만 더 설명하면, 제가 거봉을 떨고 놓은 곳이 있죠. 요쪽에 그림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요쪽에 그림이 있어야 되고 요쪽에 그림이 있어야 되는데 셋 다 없죠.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 눈이 그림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여기 거봉 떨고 놓은 곳. 그러면 이쪽에 니흘라탁이 있는 겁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와, 유니크 목걸이? 이번에야말로 으뜸 마라의 목걸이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또코잔. 와, 아트마네. 또코잔일 줄 알았는데 이거는 이제 화라마가 쓰는 거죠. 옵션은 고정이고 시세는 좀 낮습니다. 5급 크루세이더 뭐? 와, 15증 3월에 4손 나왔습니다. 지금 성채 50판째인데 실내 지존재로 나왔어요. 이게 크루세이더 보호 같은 경우에는 신뢰로 잘 사용하지 않긴 한데 15증 3월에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찾는 분이 계실 겁니다. 나중에 혹시 팔게 되면 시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바알 50판째 마지막 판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바알 정수는 4개 먹었네요. 아쉽게 성채에서 뭐 고급룬이 안 나왔는데 카생도 그렇고 확실히 트라빈칼이 아니면 고급룬 먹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늘 화염소서 재밌게 플레이해봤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화염소서 세팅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다들 득템하시기 바랍니다.